오늘 관찰할 부위는 눈, 더듬이, 입, 다리, 발톱입니다. 이곳은 곤충의 어느 부위일까요? 눈치채셨나요? 바로 눈입니다. 수많은 낱눈으로 이루어진 겹눈을 가지고 있어서 고개를 돌리지 않고도 넓은 지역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음 부위를 알아볼까요? 이 부분은 장수풍뎅이의 입인데요. 솔처럼 생긴 덥수룩한 입으로 수액을 배어들게 해서 핥아먹는다고 합니다. 장수풍뎅이의 입 아래 달려있는 이 부분은 무엇일까요? 네, 장수풍뎅이의 더듬이입니다. 평소에는 이렇게 작게 오므려져 있지만 날거나 냄새를 맡을 때는 세 갈래로 벌어진답니다. 이번에 살펴볼 부분은 장수풍뎅이의 다리입니다. 미세한 털이 다리 안쪽에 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장수풍뎅이가 나무를 오르거나 디딜 때 다리에 나 있는 뾰족한 부분을 나무에 박아놓는다고 합니다. 떨어질 리가 없겠죠? 발톱은 다리 하나당 두 개씩 나 있으며 발톱 사이에 나 있는 가시를 통해서 물체의 단단한 정도를 느낀다 합니다. 마지막으로 살펴볼 이 부위는 어디일까요? 네, 장수풍뎅이의 날개입니다. 장수풍뎅이는 두 쌍의 날개를 가지고 있는데 딱딱한 딱지 날개, 즉 겉날개와 부드러운 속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과학관 프로그램 중 이처럼 현미경으로 곤충을 관찰하는 실습이 진행된다고 하니 수업이 개설되면 신청해보시면 어떨까요?